안녕하세요. 낙엽이슬 이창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자체에서 동영상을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려놓고 그 동영상을 간단하게 편집할 수 있는데요. 특히 인터넷 방송을 했을 때 그것을 그대로 올려놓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로그인을 했으면 우측에 본인들 사진이 올라가 있죠. 마우스로 이 사진이 있는 부분을 누릅니다. 그러면 Create Studio라고 나오죠. Creator Studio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Creator Studio라는 화면으로 바뀌죠. 여기에서 화면 좌측에 있는 동영상 관리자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자신이 올린 동영상 목록이 나오죠. 잘라내기 할 동영상을 하나 선정해서 동영상 옆에 있는 수정이란 글씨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동영상과 관련된 정보들이 나오죠. 여기서 동영상 수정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동영상 수정을 마우스로 누르니까 원본과 미리 보기가 나오죠. 그리고 재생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재생을 멈추겠습니다. 미리 보기 창 우측에 보면은요, 자르기라는 항목이 있죠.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르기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아랫부분에 타임라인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좌측과 우측에 영역을 지정하는 표시가 있죠. 자, 일단 여기서 재생을 합니다. 지금 아까 재생을 해보니까 앞부분에 너무 빈 공간이 많이 있어요. 지시기를 제일 처음으로 이동시키고요. 재생을 해보면서 잘라낼 부분을 찾아냅니다. 자를 부분을 찾았으면 분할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선택 영역을 지정하는 우측에 있는 부분이 좌측으로 이동을 했죠. 그리고 선택 영역 위쪽에는 X 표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X 표시는 선택한 영역에 삭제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즉 삭제 아이콘입니다. 삭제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지시를 조금 이동해 볼게요. 이 부분이 영상이 사라졌죠. 그러면 또 재생을 해보면서요, 잘못된 부분이나 필요없는 부분들을 잘라냅니다.
중간을 잘라내려면 여기에서 분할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사 분 이십삼 초에 영상이 잘렸습니다. 여기에서 잘못해서 여기서 X를 누르게 되면 앞부분이 다 날라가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다시 재생을 시킵니다. 잘라낼 부분에서 재생을 멈춥니다. 여기서 분할을 다시 누릅니다. 그러면 이 공간을 삭제해낼 수 있습니다. 삭제 아이콘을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가운데가 삭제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잘못된 부분에 영역을 지정해서 삭제를 합니다. 더 이상 잘라낼 것이 없으면 완료를 마우스 왼쪽 단추로 누릅니다. 자, 앞부분에 안녕하세요 하는 부분이 좀 빨리 나오죠? 원래보다. 이게 원본이고 이게 이제 잘라진 부분을 미리 보기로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내가 이걸 완전히 잘못 잘랐다, 잘라내는 게 잘못했다 그럴 때는 원본으로 되돌리기를 누르고요. 요거를 새 동영상으로 저장하고 싶다 그러면 새 동영상으로 저장을 누르면 새롭게 저장이 됩니다. 즉 새로 올리는 효과가 나타나요. 그런데 기존에 있는 걸 그대로 수정해서 넣고 싶다, 그때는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한번 저장을 눌러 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수정사항이 처리되는 동안에는 동영상의 현재 버전이 표시됩니다 하고 나오죠. 이 상태에서 저장을 누릅니다. 변경사항을 동영상 원본에 저장합니다 하고 메시지가 뜨고요. 수정 진행 중이 나오죠. 이렇게 수정 진행 중이 나오면 이 수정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됩니다. 기다려야 한다고 해서 계속 이 창에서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유튜브에서 다른 작업을 하거나 인터넷을 꺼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유튜브에서 동영상을 부분 부분 잘라내는 과정 알겠지요? 그럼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낙엽이슬 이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